오늘 코스피는 그래도 나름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코스닥은 약했어요. 왜 그랬느냐? 백신을 두 번째 투여를 했는데 7일 후에는 90%까지 완치율을 보이더라. 과연 그럴까? 난 속으로 의심을 했어요. 그러니까 매매를 하려면 어떤 주를 매매를 해야 된다 했죠? 대장주, 주도주. 그 안에서도. 안녕하세요. 고품격 주식수다 이석우예요. 요즘 증시는 좀 빨간불이 많이 들어오면서 투자자분들께서는 좀 흐뭇한 또 시간이 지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뭐 하루 좀 떨어졌다고 해서 에이 틀렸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가 생각하기에는 내년까지는 우리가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다 말씀을 드리니까 조금 더 힘을 내시고요. 피디님, 오늘은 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오늘 조금 뭔가 이상한 날이었어요.
예. 예.
코스피는 상승 마감인데 코스닥은 하락이거든요.
예.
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나요?
그쵸. 뭐 우리 주린이 같은 경우는 참 희한하죠. 증시가 올라갔다라고 하는데 내 주식은 떨어졌고 코스닥이 또 떨어졌다고 하네. 코스닥은 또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미국에 보면은 다우지수, 그 다음에 나스닥, S&P 500 지수 세 개가 있다는 거 알죠?
네.
시장이 각각 달라요. 소속이. 그러니까 뭐 대형주, 초대형주들이 있다. 그럼 다우지수에 있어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대 시장이 있고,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 그리고 우량주, 가치주, 뭐 이런 것이 종합해서 있는 거래소, 즉 코스피 시장이 있고, 그리고 성장주, 소위 벤처기업이라고 하죠. 이런 종목들이 있는 코스닥 기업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코스피는 그래도 나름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코스닥은 약했어요. 왜 그랬느냐? 최근의 흐름을 놓고 보면은 미국과 연동이 많이 돼요. 더군다나 그 내용까지도 같이 따라가네. 어떤 내용? 미국에서 뭐 소위 뭐 바이오주가 올라가면 우리나라에서도 바이오주가 올라가고, 항공주가 올라가면 우리나라에서도 항공주가 올라가고, 이렇게 동조화가 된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러한 동조화가 오늘 나타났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새벽에 미국에서 아주 큰 뉴스가 터졌어요. 미국의 화이자라고 알죠? 예, 대형 제약사인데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생각보다 좋게 나왔어요. 예상보다 좋게. 그래서 이 내용을 보니까 백신을 두 번째 투여를 했는데 7일 후에는 90%까지 완치율을 보이더라. 이런 뉴스거든요. 근데 이 뉴스를 보고 과연 그럴까? 나 속으로 의심은 했어요. 장중에 미국에 제가 영어를 갖다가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해석을 하면서 봤더니 거기에 대해서 의문점을 제시하는 뉴스도 있었어요. 어떤 뉴스냐? 실질적으로 고령자라든가 아니면 어린이들한테는 임상실험이 지금 과연 했느냐?
지금 근데 사망률이 뭐 대부분인 부분이 고령자잖아요. 그런데 여기에까지 실제로 적용이 될 거냐, 이러한 의문점이 있었어요. 하지만 시장에서는 환호를 한 거죠. 어떤 환호? 지금 경제봉쇄가 되어 있잖아요. 우리도 뭐 음식점 가보면은 거의 자리가 반으로 줄어들고 멀 떨어져서 앉고, 술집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많이 없잖아. 정상으로 복귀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공사장도 그렇고, 그리고 비행기 지금 해외로 못 나가잖아, 여행. 근데 요거 가능성이 점쳐지니까 그러면은 그동안 이들 항공주, 여행주 이런 종목들이 별로 빛을 못 발했는데, 아, 정상을 찾을 가능성이 있어. 그러니까 급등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정상을 찾는다고 하니까 코로나 관련주라고 일컫는 언택트 관련주라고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네이버, 카카오 이런 종목이라, 아니면은 진단키트, 씨젠, 그리고 마스크주. 그러면은 향후에는 이게 뭐 다음 달, 내일 이게 아니라 뭐 내년 언제쯤일지 모르겠지만 가까운 시일 안에 백신이 보급되면 아, 얘네들은 안 좋아지겠네, 실적이. 이런 예상치가 나오죠. 그래서 상당히 반대가 되는 흐름이 나왔어요. 씨젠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의 시가총액 2위잖아요. 이 종목이 급락하다 보니까 코스닥은 하락을 했고, 코스피는 뭐 여행주라든가 경기 민감주라고 일컫는 은행주, 그리고 코로나가 괜찮다고 하니까 또 휘발유 많이 쓰겠죠? 석유 많이 쓰겠죠? 그러다 보니까 정유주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해서 차별화가 된 흐름이 나타났다고 이해하면 돼요. 아주 쉽게 설명했는데 이해돼요?
우리나라 코로나 백신 관련주는 다 하락을 했는데 그러면 우리 증시에서 수혜받는 종목이 있을까요?
예. 이제 실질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앞서 나가 있죠. 우리나라 백신 기업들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 같은 경우에는 소위 뒤따라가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당장 내놓을 수 있다, 12월 달에 이렇게까지 발표를 해버리니까 급등하는 흐름이 나왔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나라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 과연 무엇인가? 오늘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나타났어요. 왜 그랬냐면은 화이자에서 백신을 만들긴 만들었어. 근데 문제가 있네. 이 백신에 어떤 문제냐? 영하 70도 이하, 5일 이상 되면은 변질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관, 그리고 만들어서 또 옮겨야 되잖아. 만약에 그 약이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쓰인다면은 그걸 보관할 수 있는 냉장고라든가, 아니면은 이것을 용액이고 이게 소위 용액인데 이것을 고체로 만들어서 보관을 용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이러한 생각에 의해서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그러면 생각해보면 초저온 냉장고, 이 냉장고를 만드는 회사들, 그리고 백신을 갖다가 액체를 고체로 만들어서 5일이 아니라 그 이상 상온에서도 보관할 수 있나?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어떤 기술이 있는 기업이 있나? 봤더니 있더라 이거죠. 그래서 이들 기업이 수혜를 봤어요. 그래서 초저온 냉장고 어떤 종목들이 있느냐? 시장에서 반응을 한 것이 대한과학, 일신바이오, 서린바이오, 이들 종목이 뭐 의약품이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초저온, 뭐 영하 70도에 들어가 봤어요? <laughs> 누구도 경험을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냉장고를 만드는 회사가 있었고요. 그리고 마이크로 니들이라고 해서 아주 미세한 바늘이 있어요. 그거를 아주 지금 용액을 갖다가 고체화해서 요거를 맞을 수 있다면 상당히 좋겠다라고 하는 기업이 라파스라는 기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라파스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배팅까지 나왔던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 중에서 대표님의 관심주 픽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항상 관심주에서 직접 우리가 매매를 하려면 어떤 주를 매매를 해야 된다 했죠? 대장주, 주도주. 그 안에서도 가장 그래도 수익폭이 가장 클 수 있는 종목, 그거를 대장주, 주도주라 그랬죠. 그 안에서 오늘 상승폭이 제일 컸고 내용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가장 긍정적으로 보이는 라파스가 top pick 종목으로 저는 꼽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라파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그러면 화면 잠깐 보여요. 화면 보면은 이 라파스 과연 어떤 회사냐? 이 마이크로 니들이라는 것을 모르면은 이 회사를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왜 오늘 상한가 쳤는지도 알 수가 없어요. Micro needle, needle, 바늘이죠. 마이크로, 아주 작은 거예요. 아주 미세한 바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먼저 액체를 이렇게 놔요. 액체를 놓고 그 위에 판을 하나 더 놔요. 그래서 위로 쭉 당기면은 이렇게 아주 미세한 바늘 공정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띄어가지고 바로 이 부분의 사진인데 이것이 아주 미세하게 만든다면은 엄청난 기술이겠죠. 느끼지 못할 정도의 기술이라면 이 부분이 화장품에도 적용이 돼요. 그래서 어떻게 지금 제품이 나오고 있느냐, 여기 한번 화면 보세요. 델밴드 같은 거죠. 여기 보면은 델밴드 같은데 여기에 거의 바늘 끝이 보이지 않는 바늘이 뭐 수백 개 달려 있어요. 바로 이것이 마이크로 니들이에요. 그럼 저를 잠깐 봐요. 약을 갖다 잘 못 먹는 사람들 많이 있죠. 주사공포증이 있는 사람들 많죠. 어른도, 어린이와 노약자도 포함되겠지만, 그런데 대일밴드처럼 생겨가지고 별로 느낌이 없어. 딱 붙일 수 있다면 느낌이 없이 약을 맞을 수 있겠죠. 그래서 동물 임상까지 마쳤어요. 여러 가지 제품에서. 그래서 이러한 기술이 과연 응용이 돼서 화이자가 만드는 그 백신을 고체화해서 붙일 수 있다면, 앞에서 문제점으로 제기했었던 변질 가능성, 냉장 보관을 해야 되는데 미국에서 만들어서 혹은 우리나라 저 지방에서 만들어서 그걸 여기까지 가져와? 힘들다 이거죠. 그리고 또 만들어서 5일 이내에 맞아야 돼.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마이크로 니들을 이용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죠. 그런데 이 라파스 같은 경우에는 제약 바이오는 최근 올해 들어서 아주 집중적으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것이 집중되는 부분인데, 그 이전에는 화장품 부분에 있었어요. 화장품. 소위 이제 이렇게 붙이고 그래가지고 여기 주름을 펴는 미용 효과 제가 실제로 해봤어요. 제가 기업을 소개할 때는요, 제품을 다 써봐요. 그리고 뭐 이렇게 주름 펴는 것도 한번 여기 붙여봤거든요. 한 닷새 정도 효과 있던데? 뭐 여하튼 이거는 사담이고요. 그래서 일단 화장품에서 확장이 돼서 제약바이오까지 넘어와서 자체적으로도 어느 정도 제약바이오의 기술이 가지고 있고요. 기술이 독보적으로 세계 1위이다 보니까 빌 게이츠 재단 그리고 복지보건부 우리나라죠. 참여해서 어느 펀드를 만들었어요. 기술을 개발을 해서 이거를 적용을 해라. 어떤 펀드냐? 라이트 펀드라고 있는데요. 빌 게이츠 재단에서도 후원을 해준다라는 거. 결핵 패치 백신 개발 과제를 받아서 여기에서 어느 정도 그런 자금력도 가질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하나의 우리가 성장성, 그 가능성도 확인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세계 최대 백신 회사가 있어요. WHO의 소아마비 백신 같은 경우에는 50% 공급을 하는 회사가 있는데 인도 회사예요. 세럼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세럼과 공동 백신 패치제를 개발 중이에요. 과거에는 액체였는데 이거를 고체로. 그런데 동물 임상은 이미 마쳤거든요. 사람 임상 남지 않았냐? 오래 기간 걸리지 않느냐? 질문할 수 있죠. 아니에요. 약은 어디 약이에요? 이미 만들어진 약이야. 이거를 갖다 패치, 고체화해서 패치화 되느냐? 그게 부작용이 없느냐? 붙여서 요거만 확인하면 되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임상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약만 만들어져 있으면 바로 제품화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또 팁을 하나 드려볼게요. 제가 어떤 회사를 볼 때 가장 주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내부자 거래라는 거예요.
내부자 거래가 어떤 내부자? 예, 임원급 이상. 그 사람들이 매도했느냐, 매수했느냐, 그걸 보는데 대표이사가 계속 매수를 하네요. 그 부분 잠깐 화면으로 볼게요. 지금 네이버 들어가면은요, 금융 부분에 국내 증시, 그리고 라파스 뭐 회사명을 치면은 이런 게 나와요. 그래서 종목 분석, 이거 잘 따라오셔야 돼요. 그리고 지분 현황을 보면은 딱 바로 아래 이렇게 나와요. 내부자 거래 현황. 지금 내부자가 매도가 없었어요. 계속 매수했었죠? 계속 매수했어요. 최근에도 매수가 했네요. 그래서 맨 밑에 보니까, 맨 밑에 보면은 주주 변동 내역 요약 최근 20개라고 써 있는데 지금 정도연 대표이사거든요. 대표이사인데 최근 8월 달에도 뭐 크진 않지만 4,500만 원, 그리고 또 정도연 대표이사 1억 2천, 1억 2,700 계속 사고 있어요. 대표이사가 주가에 자신이 없으면 이렇게 주식을 계속 매수할까? 저는 거기에 응용을 해서 꼭 주식을 제가 관심을 가져서 매수를 타이밍을 기다릴 때 확인하는 분이 바로 이거거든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 하나의 투자 전에 살펴봐야 될 하나의 팁을 드리는 거니까 꼭 기억하길 바래요. 그러면 현재 주가 잠깐만 볼게요. 오늘 급등을 했어요. 그동안 급등했다가 지금 5돌 동안 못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었는데 기술적 분석에서 소위 바닥을 같은 가격 안에서 더 이상 안 떨어지는 가격이 나왔을 때 쌍바닥이라고 해요. 그런데 거기에서 오늘 갑자기 상한가까지 급등하네요. 그러면 내일부터 바로 이거를 관심 가지라고? 아니에요. 바닥 탈출을 이제 시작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제가 설명드렸었던 이런 내용이 이해가 된다라면은 조정 시에 한 방에 박 산다? 아니라 그랬죠. 예, 나눠서 분할로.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좀 승부를 할 만한 종목이 아닌가 싶으니까 향후 관심을 기울여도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얼마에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여기 방송에서는 좀 그렇고요. 여러분들께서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요, 여기 아래 010 전화번호 있죠? 무료 문자 회원 신청 전화번호예요. 여기에 무료 문자 회원 가입 신청해서 문자를 넣어주시면은요, 저희가 가입 신청을 받아서 매일 아침 투자 전략, 그리고 바로 이 라파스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 선이면 괜찮을 거다라는 타이밍에 제가 문자를 드리니까 많은 신청 바랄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방송 끝날 때 꼭 잊지 말아야 될 거 아시죠? 예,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뵙도록 할게요.